안녕하세요. 뻔뻔한 세무사입니다. 사업자 등록증을 처음 받게 되면 아마 이렇게 설레고 아, 이 사업을 잘해보겠다는 의지도 불끈불끈 솟아오르는 기분을 느끼실 텐데요. 하지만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무언가 막 엄습해오는 불안감이 있지 않으신가요? 세무사인 저도 그랬던 것 같은데요. 처음 해보는 사업에 세무적으로 내가 어떤 걸 먼저 해야 하는지 막막하셨다면 이 영상으로 그 막막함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사무실에 신규 사업자분들이 오시면 제가 실제로 안내해 드리는 내용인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자 등록 후 제일 먼저 해야 하는 것은 바로 사업용 계좌를 개설하는 것입니다. 사업용 계좌란 말 그대로 사업용으로 사용하는 계좌를 말합니다. 꼭 사업용 계좌를 새로 만들어야 하는지 문의 주시는 사업주분들이 많은데요. 기존에 가지고 있는 통장 중 하나를 사업용 계좌로 사용해도 되지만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해야 하는 사업자의 경우에는 전자세금계산서용 공동인증서가 꼭 필요하기 때문에 사업자 등록증을 가지고 사업용 계좌를 별도로 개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요즘은 예전과 다르게 계좌를 개설하는 게 조금 쉽지 않은데요. 혹시 신규로 계좌 개설이 안 되는 경우에는 은행에 기존 개인용 통장을 사업용 계좌로 변경해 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계좌번호는 동일하지만 예금자명이 어, 예를 들어서 홍길동에서 홍길동 가로치고 상호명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사업용 통장 개설을 위해 필요 서류는 은행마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꼭 방문할 은행에 전화해서 서류를 확인한 후 방문하시길 바랍니다. 저도 이 서류를 다 못 챙겨서 두 번이나 은행에 방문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사업용 계좌를 개설하셨다면 두 번째로 홈택스를 가입하시면 됩니다. 홈택스는 국세청에서 운영하는 사이트로 세무서를 방문하지 않고도 인터넷을 통해 원천세, 부가가치세, 종합소득세 등 세금을 신고 납부할 수 있고 각종 민원증명 발급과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조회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홈택스 가입은 필수입니다. 홈택스를 가입하실 때 회원 유형을 선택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사업자분들도 처음에 가입하실 때 사업자가 아닌 개인을 선택해서 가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오월에 종합소득세 신고 안내문이 나오는데요. 그 안내문을 조회할 때 사업, 사업자로 가입하는 경우에는 조회할 수 없기 때문에 개인으로 가입해서 그까지 조회할 수 있으면 편리할 것 같습니다. 홈택스를 가입하셨다면 그 다음은 사업용 계좌와 사업용 신용카드를 홈택스에 등록을 하면 되는데요. 사업주분들이 사업용 신용카드를 별도로 또 만들어야 되는지를 또 여쭤보시는데요. 사업용 계좌와 같이 사업용 신용카드도 사업용으로 사용하는 카드를 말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기존에 가지고 계시는 신용카드 중에서 사업용으로 사용하겠다고 지정한 카드를 국세청에 등록하시면 됩니다. 최대 오십 장까지 등록할 수 있고 체크카드도 가능합니다.
사업용 계좌와 사업용 신용카드를 홈택스에 등록하는 이유가 각각 다른데요. 사업용 계좌는 전문직을 제외하고는 복식부기 대상자만 등록 의무가 있기 때문에 신규 사업자는 등록하지 않아도 불이익이 없습니다. 하지만 보통 사업을 하시다 보면 이 년에서 삼 년 내에 보통 복식부기 대상자가 되는데요. 복식부기 대상자는 사업용 계좌 등록이 의무이기 때문에 신고 기간 내에 사업용 계좌를 등록하지 않은 경우 사업용 계좌 미등록 가산세와 더불어 중소기업 특별세 감면 등 여러 세제 혜택을 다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어, 개업했을 때 꼭 놓치지 마시고 가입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럼 사업용 신용카드도 등록을 안 하면 가산세가 있을까? 사업용 신용카드는 사업용 계좌처럼 신고를 안 했다고 해서 가산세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등록하게 되면 홈택스로 부가가치세를 신고하는 경우 신용카드 내역이 자동으로 불러와지기 때문에 편하게 부가가치세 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세무사에게 기장을 맡기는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등록된 신용카드 내역을 홈택스에서 자동으로 수집할 수 있기 때문에 사업자에게 별도로 신용카드 내역을 요청하지 않아도 돼서 편리합니다. 마지막으로 현금영수증 가맹점 등록입니다. 카드 단말기를 설치하는 경우 현금영수증 가맹점으로 등록이 자동으로 됩니다. 하지만 카드 단말기를 설치하지 않는 사업장의 경우에는 홈택스의 가맹점 등록을 별도로 해야 합니다. 세법에서 현금영수증 등록을 의무로 지정한 업종이 있는데요. 매년 세법 개정으로 업종이 계속 추가가 되고 있습니다. 내 업종이 있는지 없는지 보고 등록을 하는 것도 좋지만 혹시 나중에 법이 개정되거나 업종을 변경하거나 또 추가하는 경우에 이렇게 놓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지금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금영수증 미발급 가산세도 미등록 기간에 대한 매출액이 영 점 칠 퍼센트이기 때문에 매출액에 가산세를 적용해서 결코 적은 금액은 아니므로 꼭 처음에 등록할 때 이 부분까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 세무신고를 하면서 제일 아까운 가산세가 이런 미등록 가산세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 뻔뻔한 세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절대로 이런 가산세는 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재미있는 세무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